이 말씀도 두 번 같이 합독하십니다. 너희가 너희의 땅에서 곡식을 거둘 때에 너는 반 모퉁이까지 다 거두지 말고 네 떨어진 이삭도 줍지 말며 네 포도원의 열매를 다 따지 말며 네 포도원에 떨어진 열매도 줍지 말고 가난한 사람과 거류민을 위하여 버려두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아멘. 추수할 때 그 떨어진 이삭 그리고 모퉁이에 있는 각종 채소, 과일, 어, 채소도 마찬가지고요. 보리, 밀 다 털지 말라는 거예요. 왜냐? 가난한 사람들이 와서 털어갈 수 있도록. 그리고 이삭이 떨어지면 그 이삭을 줍지 말라는 거예요. 또 줍지 말라 그랬으니까 떨어진 거 그냥 두면 요즘엔 썩습니다. 요즘엔 안 주워갑니다. 근데 그 당시는 이삭 줍는 일들이 있었죠. 룻기에 보면 나오미와 그 룻이라는 그 모압 며느리가 이제 베들레헴에 들어왔을 때 보아스 집에서 이제 이삭 줍기를 하죠. 그때가 마침 보리 이삭을 이제 주울 수 있는 절호의 기회죠. 보리 타작하지 않습니까? 그때 보아스가 그 룻의 효심의 감복을 받아서 이제 그 보리를 베는 일꾼들한테 가능하면 이삭을 일부러 많이 떨어뜨리라는 말까지 할 정도입니다. 그러니까 앞에서 이제 이삭을 이제 털기 위한 탈곡을 한다면 그 뒤따라가면서 이삭을 줍는 여인들이 있어요. 과부, 나그네, 가난한 사람들이 그 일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좀 예, 추수할 때 좀 이렇게 남겨두라는 거죠. 이런 마음이 참 좋아요. 예, 우리 이 십구 장 구 절 십 절 말씀에 반대되는 말씀이 뭐예요? 싹쓸이 하는 거예요. 싹 털어가는 거예요. 남겨놓지 않는 거예요. 좀 남겨놔야 요즘에 자연 보호할 때 야생동물들도 먹을 거리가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겨울이 왔는데 이제 기러기가 날라오고 독수리가 왔는데 먹을 게 하나도 없어요. 요즘에 기계로 터니까 진짜 나날이 떨어지질 않아요. 오히려 겨울이 되면 에, 그 자연보호 관련된 단체에서 조류도 그렇고 에, 오히려 그 사서 뿌려주잖아요. 그건 굉장히 귀한 거죠. 어떤 사람은 어, 사람이 먹을 걸 어떻게 그런 걸 하냐 그러는데 안 그래요. 제가 고촌에 살 때 어떤 아주 어르신인데 고양이 밥을 주더라고요. 왜냐면 이 고양이가 야생 고양이에요. 들고양이, 들량이라고 하죠.
그래서 이 고양이들을 위해서 조그만 그릇에다가 먹이를 놓고 항상 거기 그 교회 뒤에 잔디밭에 갖다 놔요. 그럼 고양이들이 와서 그걸 먹고 가는 거예요. 그분의 모습을 보면 남자분이신데 그럴 거 할, 그런 일을 할 것 같지는 않은데 그 고양이를 생각하는 거예요. 사실 우리 같으면 아, 그냥 들고양이 귀찮기도 하고 성깔 싫고 그런데도 불구하고 예, 정기적으로 와서 이렇게 밥을 주시는 거죠. 성경은 생명을 사랑하고 그 생명을 사랑해서 살리는 일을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예, 가난한 사람은 항상 있어요. 어느 시대나. 가난한 사람이 대략 이제 그 당시 어떤 사람이었냐면 이제 고아입니다. 부모님이 없으니까 부모님이 자녀를 예, 부양을 해야 되는데 그게 안 되죠. 그리고 또 과부입니다. 자식이 있는 과부가 아니, 아니라 그냥 나이 들고 자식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생활 능력이 없는 거예요. 과부를 돌보는 거죠. 예, 사도 바울의 서신에 의하면 육십 세 이하는 과부의 명단에 넣지 않아요. 왜? 젊으니까 일을 할 수 있고. 근데 그 이상 되면, 그 당시는 이제 육십 세 이상만 되면 이제 일을 할 수 없는, 특히 과부들은 이 직업을 선택하는데 자유롭지가 못해요. 그리고 나그네입니다. 우리나라도 해외에서 많은 외국인들이 들어와 있는데 그들을 돌보는 일이 참 중요한데 좀 어렵죠. 불법 체류한다는 약점을 이용해서 임금을 뭐 밀리거나 뭐 떼이거나 뭐 그런 일들이 있는 거예요. 그리고 예, 레위지파 사람도 구제의 대상입니다. 왜냐하면 레위지파는 그 당시 직업이 없었습니다. 가난한 부류에 이 레위지파가 들어가는 거죠. 어떻게 보면 요즘 말하면 성직자가 될 수도 있어요. 하나님의 일을 하는데 예, 경제적 능력이 없으니까 예, 도와야 되는 거예요. 그렇다고 해서 뭐 나그네나 고아나 과부와 같이 할, 어, 상대할 일은 아니지만 어, 성경에서 에, 좀 챙겨야 할 대상이 레위지파, 레위인이죠. 제사장 계열, 그리고 고아와 과부, 나그네입니다. 대표적인 그 당시 도움이 필요했던 사람들입니다. 어, 지금도 어, 그런 일들을 많죠. 세계적으로 보면 국가 간의 전쟁을 해서 전쟁으로 인해서 난민들이 생깁니다. 전쟁하다 보니까 피난을 가다 보니까 먹고 살기 힘들잖아요. 그죠? 구호단체에서 많은 구호품을 보내서 옷도 보내고 먹을 거, 의약품도 보내고 그러죠. 요즘에 그 전쟁하는 그 전쟁터의 그 영상을 볼 때마다 참 가슴이 많이 아파요. 심지어 이런 생각도 해봐요. 과연 저거, 저런 일 때문에 사람을 죽이고 건물을 파괴시켜가면서 전쟁까지 해야 할 일인가, 이런 생각을 해요. 물론 이제 할 수도 있는데 빨리 끝내야 돼요. 희생자가 점점 많아지고 서로 감정의 골만 더 깊어지는 거예요. 미움만 더 강화돼요.
성경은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는 거죠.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말하면서 보이는 형제를 사랑하지 않는 것은 그건 거짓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요한은 그렇게 얘기하고 있죠. 눈에 보이는 형제를 사랑하지 않으면서 어떻게 하나님을 사랑한다 하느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오늘 말씀이 바로 그런 부분이죠. 특별히 오늘 잠언 이십구 장 십사 절 말씀은 정말 중요한 말씀이에요. 제가 말씀을 봉독합니다. 이십구 장 십사 절. 왕이 가난한 자를 성실히 신원하면 그의 왕위가 영원히 견고하리라. 왕은 모든 걸 다 가지고 있는 절대 왕조의 왕인 거죠. 가장 좋은 옷을 입고요, 가장 좋은 음식을 먹을 수 있고, 이제 요즘 말하면 자동차로 치면 제일 좋은 차를 타고 다닐 수 있는 대상이 왕이고 대통령이고 수상이고 뭐 국무총리 장관들이 그렇지 않겠습니까? 그 위치에서 그러한 차와 함께 모든 복지가 같이 따라 붙겠죠. 얼마나 좋아요. 그 왕의 자리는 특별히 세습이 돼요. 그죠? 왕자에게 대를 이어서 그 왕위가 올라가 내려가는 거죠. 근데 그 왕위가 계속 이어지게 하는 방법이 있다는 거예요. 이십구 장 십구 절, 십사 절 말씀을 잘 묵상해 보세요. 가난한 자를 성실하게 신원하면, 가난한 자들이 간구하는 게 있어요. 월급 더 좀 올려주세요. 생활이 안 됩니다. 그리고 이제 집안에 경조사가 있으면 좀 관련해서 좀 챙겨좀 주십시오. 그리고 내가 빚이 많은데 좀 이 빚을 갚는데 도와주십시오. 이런 얘기를 들어주면 그 정치와 정권, 왕권이 계속 유지된다는 거예요. 저는 이 비유가 딱 맞는 것 같아요. 왕은 그 바다 위에 떠 있는 배라는 거예요. 백성은 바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잔잔할 때는 어때요? 그 배가 잘 가겠죠. 순풍에 돛단 듯이. 근데 그 바다가 풍랑을 일으키고 파도가 치면 어떻게 해요? 배가 가라앉아요. 뒤집혀요. 침몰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왕이라고 해서 호화스럽고 자기의 권력을 누리고 그렇게 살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가난한 사람이 있는 거예요.
오늘 대통령이 취임을 했어요. 했는데 제일 먼저 그 국회에서 대통령으로서 선서를 하는데 그 국회에 청소하는 분들 있죠? 미화원들. 그 미화원들 다 모이라 그래서 거기서 그 대통령, 이번에 새로 뽑힌 대통령이 부부가 사진 찍은 게 인터넷에 올라와 있어요. 보니까. 아, 대단하지 않습니까? 그 헌법재판소 권한대행이었던 그 문형배 재판관이 있습니다. 근데 이분도 예, 굉장히 가난하게 자란 거예요. 그래서 초등학교, 중학교 다닐 때 남들한테 물려받은 교복을 입었다는 거예요. 가방 들고. 저도 그 시대에 살았는데 저보다 보니까 연세가 젊으시더라고요. 저도 그 정도는 아니었는데 그렇게 가난하게 살았다는 거예요. 고등학교 들어갈 때는 너무나 가난해서 정말 힘들었는데 잘 아시는 것 같이 그 김장하 선생님이라고 올해 팔십일예요. 그래서 그 문형배 헌법재판소 권한대행하고 보니까 한 이십 년 정도 차이가 나요. 이십일 년 이렇게 차이가 나는데 그분이 고등학교에서 대학까지의 그 등록금과 함께 생활비를 도와줬어요. 그래서 자기가 고등학교와 서울대학교 법과대학을 다녔다는 거예요. 그래서 열심히 공부해서 사법고시에 합격을 한 거예요. 그래서 그 김장하 선생님을 찾아가서 인사를 드린 거예요. 그렇지 않습니까? 어? 대학 사 년, 고등학교 삼 년, 칠 년을 그렇게 도움을 받았으니까요. 여러분, 부자라고 다 돕는 거 아닙니다. 부자 천억, 삼천억씩 있어도요, 안 돕는 사람 안 돕습니다. 십만 원, 이십만 원 어디서 밥값 정도 내는 사람 많아요. 그렇게 많은데도. 물론 그래서 부자가 되는 사람도 있겠죠. 절약했으니까. 근데 이분은 그런 분이 아니에요. 진주에 사시는 분인데 그분을 찾아갔죠. 고맙다고 인사한 거죠. 이거 참 고맙다고 인사하는 것도 참 중요해요. 어떤 사람은 당연한 줄 알아요. 아, 부자가 뭐 그 정도 도운 거 같고 뭘 그러냐고. 더 도울 수도 있는데 이건 정말 예의가 아니에요. 아무리 돈이 많아도요, 그 돕는다는 게 쉽지가 않아요. 요즘에 제가 학교에서 이제 동창회 일을 보니까 장학금 받는 학생들은 이 편지를 쓰더라고요. 고맙다고. 근데 컴퓨터로 이렇게 글자를 쓴 게 아니라 손편지라고 아시죠? 손으로 이렇게 써가지고 고맙다는 그 편지를 써서 그 장학금을 준 분한테 주는 거예요. 그 제가 모시고 있던 분이 그걸 받은 게 있어서 제가 지금도 그 편지를 갖고 있어요. 예. 이름만 알고 얼굴은 몰라요. 편지만 갖고 있는데 읽어보면 참 가슴이 참 따뜻해요. 이 장학금을 받고서 뭐 누가 줬는지도 모르고 그냥 받았으니까 내가 공부 잘했으니까 받아 이래도 안 되고 또 주는 사람도 참 귀한 거죠. 내가 돈을 버는 게 왜 돈을 벌어요? 하, 이거 좀 좋은 일을 했으면 좋겠는데 하나님께도 드려야 되고 또 불우한 이웃에게도 좀 돈을 나눠야 되고. 근데 이 김장하 선생님이 그런 말씀을 하셨다고 그래요. 나한테 고마워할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자기는 이 사회에 있는 것을 너에게 줬다는 거예요. 참 이게 신앙인다운 좀 모습을 이렇게 우리가 보여줄 때 이런 얘기를 해야 돼요. 내가 헌금하고 내가 도왔다고 해서 내가 했다 그러면 안 돼요. 내가 선교비 냈고 내가 건축 헌금 냈고 내가 십일조 냈다고 하는 게 아니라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인데 그 중에 나머지는 내가 좀 임의대로 쓰는 거지만 그 중에 일부는 하나님께 드린다는 거예요. 다 하나님 건데 내 몸도 내 집도 내 가-, 자녀도 내 게 아니에요. 하나님 데려가시면 어떡하실 거예요? 그래서 갚아야 할 일이 있다면 사회에 갚는 거죠. 내가 고마운 분이 있었어요. 근데 그분이 돌아가셨어요. 안 계세요. 내가 이제 도울 기회가 됐고 여력이 돼요. 근데 도움받을 분이 세상을 떠났어요. 그럼 어떡해요? 거기에 준하는 분에게 도움을 주는 거예요. 예, 예를 들어서 우리 교회도 후원해 주시고 도우시는 분이 계셔서 이제 좀 여유는 없지만 그래도 그렇게 하는데, 이 때가 되면 감사를 표시할 수 있어야 돼요. 적지만. 왜냐? 그게 사람이 정의예요. 아, 뭐 교회에 헌금 받았는데 뭘 그걸 아니에요. 내가 이 사회에 어떤 기여를 할 것인가. 그 지식을 기여하는 사람이 있죠. 자비랑 예, 자기의 어떤 재능을 돈 받지 않고 사회에 환원시키기 위해서 일하는 사람도 있고, 또 내가 몸으로 또 선한 일을 해서 돕는 방법도 있고, 뭐 이것저것 안 되는데 내가 경제적인 여유가 있어서 자산의 일부를 떼어서 하나님께 드리는 사람도 있다는 거죠. 내가 왕이에요. 그리고 내가 국가 원수예요. 내가 받는 월급이 있어요. 하지만 그거의 상당 부분은 다시 사회에 환원시키는 거죠. 내가 이 세상을 떠날 때 어떻게 할 것인가 생각을 해보셔야 돼요. 천국에 들어가기가 얼마나 힘든지, 부자는 천국 가기가 너무나 어려워서 낙타가 바늘구멍을 통과하는 것이 차라리 더 쉽다는 거예요. 누가 가겠어요, 그 천국을. 바늘이 낙타 몸을 통과하는 게 빠르지 어떻게 낙타가 바늘구멍으로 통과를 하겠습니까? 근데 하나님께서는 그걸 하실 수 있다는 거예요. 내가 부를 소홀히 하자는 건 아니에요. 근데 부자가 되려고 할 때는 분명한 목표가 있어야 돼요. 이 돈을 내가 불려서 큰 돈이 되면 내가 정말 하나님 앞에 크게 쓰이는 그런 물질이 되야겠다.
뭐 아니면 과정 과정 중에 내 소득의 일부를 하나님께 드리는 거죠. 어떤 부자는 그런 얘기 하죠. 내가 지금은 못 드리지만 나중에 하나님 앞에 갈 때 드리고 가겠다. 근데 문제가 발생을 했어요. 갑자기 하나님 앞에 떠나게 됐는데 유언을 못했어요. 유언을 못했어요. 어떤 분은 그러죠. 내가 죽을 때쯤 되면 교회 다니고 예수 잘 믿고 천국 가겠다고. 지금은 아니라고. 근데 이런 사람한테는 하나님이 어떻게 하실지 아세요? 그 기회를 안 줘버려요. 갑자기 생을 떠나게 만들어요. 그렇지 않습니까? 아, 죽기 한 이, 삼 년 전에 교회 출석해서 잘 다니면 될 것 같잖아요. 뭐 내기 어려운 십의 이 조도 내고, 감사헌금도 십의 이 조보다 더 많은 감사헌금 내고, 그리고 내가 하나님 앞에 칭찬받아야지. 하나님 딱 알아요. 그런 사람은 어떻게 해요? 어느 날 갑자기 교통사고로 급사해요. 설교 내용이 삭막해졌지만 할 수 없어요. 여러분, 하나님을 만홀히 여기지 말라는 뜻은요, 하나님을 우습게 보지 말라는 거예요. 그분을 속이려고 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분은 우리 머리카락까지 다 세신 바가 되어 있다는 거예요. 중심을 보신다는 거예요. 오늘 밤 내가 어떻게 될지 몰라요. 어떤 분의 기도문에 보니까 재밌는 기도문이 있더라고요. 하나님, 오늘 밤 제가 잘 텐데 내일 아침이 되면 눈을 뜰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하시겠습니까? 어, 정말이에요. 우리 아무 생각 없이 내일 아침이면 깰 것이다 생각하고 자지만 아침에 못 깨어나는 사람이 있다는 거예요. 어떻게 되는 거예요? 죽은 거잖아요. 특히 젊은 사람들은 그런 생각이 안 들 텐데 나이 드신 분들은요, 오늘 밤 내가 자다가 내일 아침에 눈을 뜰 수 있을까? 이런 생각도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루하루를 어떻게 해요? 잘 정리하고 세상을 살아야 돼요. 내가 오늘 밤 하나님께서 부른다 해도 후회 없이 미련 없이 할 걸 다 하겠다는 거죠. 이게 그리스도인들의 자세고요. 오늘 밤 예수님이 오신다고 해도 근심 걱정이 없는 이유가 다 나름대로 정리를 해놓은 거죠. 어릴 때부터 후원하고 감사를 표현하는 걸 부모님들이 가르쳐야 돼요. 이거 안 가르치면요, 커서 못합니다. 지난달이 오월달이어서 감사의 달, 어린이날, 어버이날, 스승의 날, 뭐 성년의 날, 부부의 날 많이 있는 아주 정말 오월달은 정신없어요. 지갑에서 돈 나갈 일만 생겨요. 그죠?
근데 힘든 건 사실이지만 자, 그런 걸 챙길 줄 알아야 돼요. 스승의 날도 있고, 부부의 날도 있고, 성년의 날도 있고. 그래서 좀 n분의 일로 좀 쪼개더라도 그걸 할 줄 알아야 돼요. 우리가 선물이 크고 비싸면 참 좋겠다 생각하는데 물론 그러면 좋아요. 근데 그렇지 않아도 괜찮아요. 양말 한 켤레, 손수건 하나, 여자들은 뭐 스타킹 하나만이라도요 굉장히 감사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 하나님 앞에 나올 때도 어때요? 예물을 갖고 나오잖아요. 뭐 그분이 뭐 우리한테 뭘 요구하겠어요? 뭐가 필요하겠어요? 이 세상 모든 것이 다 하나님 건데 없는 것도 만들어내시는 분인데, 근데 우리의 마음을 보시는 거죠. 감사하는 마음은요, 표현하는 거예요. 뭐 다시 얘기를 돌아가면 문형배라는 이 헌법재판관 이분은요, 보니까 자산이 많지가 않더라고요. 자산이 많지가 않아요. 부부가 전문 직종에 있더라고요. 그 부인 되시는 사모님은 의사예요. 병리하는 의사예요. 본인은 헌법재판관이에요. 헌법재판관은요, 제가 알기에는 차와 운전기사가 딸린 업종이에요. 그리고 월급도 보니까 꽤 많아요. 근데 보니까 큰 집에 안 살아요. 그 집의 가치가 크지가 않아요. 그럼 어떻게 쓸까요? 잘은 모르지만 누군가 돕고 있었던 거예요. 왜? 김장하 선생님으로부터 자기가 고등학교, 대학 다닐 때, 사법고시 공부할 때 도움을 받았잖아요. 그러니까 이분은 어떻게 해요? 다시 받은 만큼 그 이상을 사회에 돌려주는 거예요. 이런 사회는 아름다운 사회예요. 그리고 이런 사람들은 어떻게 해요? 복을 받는 거예요. 복을 받잖아요. 돈 많은 사람은 나름대로 부러움의 대상은 될지 몰라도 존경의 대상이 꼭 될 수는 없어요. 그죠? 가난해도 존경받는 사람들이 있어요. 없어도 존경받아요. 근데 많은 걸 가졌어요. 다양한 분야에. 근데 욕을 얻어먹는 사람들이 있어요. 왜 그럴까요? 내 주변에 가난하고 도움을 구하는 자들에게 도움을 못 주는 거예요. 어떻게 그 형편에 돕죠? 저보다 더 어렵고 힘든데도 어떻게 그렇게 좋은 일을 많이 하시나요? 예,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셨고 또 그럴 때마다 내 기분이 좋습니다. 제가 힐링, 치유받는 기분입니다. 말씀에 분명히 이야기했어요. 주는 것이 받는 것보다 더 기쁘다는 거예요. 더 좋다는 거예요. 우리는 받는 거면 익숙해 있어요. 또 그 받는 것이 잘 안 되면 화가 나잖아요. 여러분, 자꾸 이웃에게 베풀고 나누면서 정말 이 시대에 그리스도인들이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어떤 모습이어야 되는지를 잘 보여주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